김제 오개 클럽 합동 정기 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로타리의 목적. 로타리의 목적은 봉사의 상을 모든 가치 있는 활동의 기초로 발전시키고 증진하는 것으로 특히 다음을 본데 있다. 첫째, 사람 간의 교류를 봉사의 길에서 넓히고 함양한다.
네 가지 표준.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데 있어서 일. 진실한가? 이. 모두에게 공평한가? 삼. 선의와 우정을 더하게 하는가? 사. 모두에게 유익한가? 로타리 비전 선언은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다 함께 힘을 모아 지구촌 지역사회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한 지속적인 지속력 있는 변화를 실천하는 그런 세상입니다.
이끌어가고 계시는 만강 이기운 총재님을 소개합니다.
오개 로타리 합동 정기 모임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여주신 로타리안 김제 지역 오개 로타리 회원님들께 대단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구 업무에 바쁜 일정을 뒤로 하시고 우리 지역을 방문하시어 로타리의 발전과 각 클럽의 큰 힘이 되어주신 데 대하여 감사의 말씀드리며 총재님의 각 클럽 나머지 방문 길에 행운과 건강하심을 기원드리며 총재님의 방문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이래서 제 회기 목표가 멤버십과 재단 기부인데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저는 한 회기 동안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또한 협의회에서 오늘 자리 함께 하여 주신 김제로타리클럽, 만경로타리클럽, 김제 성산로타리클럽, 지평선 로타리클럽, 김제 단야로타리클럽 회장님께서 저와 함께 손을 잡고 금회기 지구 슬로건인 로타리 아름다운 동행에 동참하셔서 최선을 다하는 회기로 우리 김제 지역을 이끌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인사 말씀으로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만노 이공이삼 다시 이십사 제구 호 성명 이정숙. 귀하께서는 국제로타리 정관 제오 조 삼 항에 의거하여 숭고한 로타리 이념을 구현하고 봉사의 이상을 실천하는 본 클럽 정회원으로 입회되었음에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이 현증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 국제로타리 삼육칠공지구 만경로타리클럽 회장 수정 정병수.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 선서인 류재훈.
있어서 국제로타리 정관과 클럽 세칙을 준수하며 숭고한 로타리 봉사 이념으로 지역사회와 세계 봉사 대열에 앞장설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이공이삼 년 팔월 이십오일 단야로타리클럽 선서자 김복남.
이어서 회원증 전달이 있겠습니다.
지구 총재 표창이 있겠습니다. 표창장 김제로타리클럽 성명 이춘성. 귀하께서는 로타리의 이상인 초아의 봉사정신으로 고든 알 맥키넬리 국제로타리 회장 테마 세상의 희망을 실천하고 회원 증강 및 재단 기부에 모범을 보여 클럽과 로타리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 국제로타리 삼육칠공지구 총재 이기운. 표창장 김제로타리클럽 이석규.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김제로타리클럽 조복재, 김성구. 표창장 만경로타리클럽 성명 정병수. 국제로타리 삼육칠공지구 총재 이기운. 김제 지평선 로타리클럽 성명 정훈. 세상의 희망을 실천하고 회원 증강 및 재단 기부의 모범을 보여 클럽과 로타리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지대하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오일 국제로타리 삼육칠공지구 총재 이기운.
이 로타리 기가 지구대회 때 보면 이렇게 쭉 줄을 서서 기수단이 입장을 하는데 각 클럽 기가 다른 경우도 있고 또 연도가 오래되고 해서 색깔도 좀 바래고 해서 이천십
이기현 총재님을 모시고 김제지역 오 개 클럽이 함께 합동주회를 같이 했는데, 어, 이렇게 해마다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뵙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국제로타리 클럽, 아니, 국제로타리 삼육칠공 지구 김제지역 오 개 로타리클럽 합동 정기 모임을 마치겠습니다.